안녕하세요. 연세팜스 클리닉의 윤정현 원장입니다. 제가 이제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난 뒤에 한 사 회에 걸쳐서 PDLA 필러를 가지고 아카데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에뜨레빌이라는 그 PDLA 필러인데, 어, 사 회에 걸쳐서 하는 이유는 이제 부위별로 이제 full face rejuvenation 할 때 이마, 그 다음에 중안면, 하안면을 하고 거기에 흉터나 선주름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이마에 약간 꺼진 골주름이나 이마가 이제 선주름 이외에도 약간 볼륨이 이제 떨어지신 분들은 에이치에이 필러와 섞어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미간주름이 있었을 때 미간주름을 단독으로 에이치에이 필러만 사용했을 때보다 좀 더 이제 PDLA filler 섞었을 때 rejuvenation 효과로 인해서 골주름이 개선되는 부분, 눈가나 눈밑주름, 그 다음에 뭐 tear trough, 그 다음에 앞광대가 약간 꺼지거나 tightening이 안 돼서 약간 루즈하신 분들을 개선시키는 방법, 이때도 역시 에이치에이 필러를 같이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hollow cheek이나 뭐 nasolabial fold 당연히 이제 보여드리고, smoker's line 같은 경우에 이제 에이치에이 필러를 잘못하게 되면 약간 이제 볼륨이 약간 똥똥한 느낌을 줄 수가 있는데, 그런 느낌 없이 손주름이 개선되는 것도 같이 볼 수 있고, marionette line도 이제 같이 개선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외에 그 scar 부분이 또 굉장히 강점이죠. 이게 에뜨레빌이 이제 두 가지로 구성되는데, 오십 밀리그램짜리는 파티클 사이즈가 삼십 마이크로 정도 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이 입자가 이제 작아서 dermis층에다 직접 인젝션을 했을 때에 특별한 문제 없이 결절 같은 걸 발생 안 시키면서 scar tissue가 점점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뜨레빌이라는 거, 뭐 PDLA, emulsion, 필러 이렇게 얘기하는 이 부분이 어, 보시게 되면은 아, 이게 뭐 아주 새로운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새롭긴 하지만 예전에 이제 PLLA 필러와 굉장히 유사한 부분을 갖고 있죠. 그 녹여서 이제 saline 녹여서 이제 사용하는 시술 방법이긴 한데, 제가 이제 그 두 가지에서 가장 이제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에 가장 큰 장점은 굉장히 좀 더 입자가 이분화돼 있으면서 dermis까지 injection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결절이 안 생긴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 결절이 생겼을 때 환자분들이 그 결절을 의사 선생님들이 해결을 못하는 부분이 가장 곤혹스러운 부분인데, 결절이 안 생기기 때문에 어, 원장님들이 굉장히 안전하게 음, 많은 환자분들한테 많은 양을 사용을 하셨을 때 뭐 크게 문제없이 이제 좋은 결과들을 얻을 수가 있고요. 또 그거 이외에 combination 할 수 있는 부분이 에이치에이 필러 이외에도 있죠. 그래서 보통 이제 느슨해져 갖고 <clears throat> 피부 탄력이 굉장히 떨어, 이제 얇고 탄력이 떨어져 이제 볼륨이 없으면서 이렇게 처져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피하에 있는 조직들이 굉장히 loose하죠. 오늘 모든 조직들은 이제 섬유 조직이 다 연결고리로 연결을 시켜 놓고 있는데, 그 loose해진 조직 안에 이제 PDLA 필러를 에뜨레빌을 이렇게 싹 얇게 이제 펴서 깔아 주시게 되면 그 안에서 새로운 연결고리들이 이제 생기게 되고 조직이 굉장히 타이트해지면서 rejuvenation이 되죠. 그리고 PDLA 필러가 그 에이치에이 필러하고 combination도 많이 할 수가 있지만은 실하고도 같이 이제 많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하고 사용하는 방법은 그냥 단순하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굉장히 피부가 얇고 loose하신 분들, 이렇게 처져 갖고 탄력이 없고 이렇게 많이 늘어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실리프팅 단독으로 이렇게 효과를 잘 못 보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미리 이 PDLA 필러 에뜨레빌을 이제 subdermal이나 조금 더 이제 SMAS 근처, 뭐 아니면 조금 더 아래 SMAS, sub SMAS layer까지 injection을 하실 수가 있죠. injection을 해서 그 조직 사이에 그 connection이 되는 fibrotic tissue들을 이제 좀 만들어내서 조직이 단단하고 rejuvenation 되는 상태를 만들어 놓고, 이 상태에서 이제 실을 집어넣게 되면 좀 더 이제 처진 부분과 이제 처, 처진 부분을 개선시킬 수도 있고, loose한 tissue가 tightening이 돼서 이제 주름, 잔주름까지 이제 개선되는 것을 같이 경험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보여드릴 내용은 이제 이런 필러 에뜨레빌 단독과 에이치에이 필러와 이제 복합 시술, 그다음에 나중에 기회가 된다고 하면 실 시술을 같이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보여드릴 텐데, 이러한 시술들을 통해서 좋은 또 새로운 병원, 원장님들 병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툴을 하나 가져가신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나중에 이제 제 강의 들으시고 난 다음에 또 보완해야 될 점이 뭔지 또 의견 같은 것들을 피드백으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